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프로들의 프로, 프로 프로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모비스 종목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모비스 종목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그 모습 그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요때 분명히 방송으로도 알려드렸었는데, 자, 갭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 설사 터진다 해도 좋은 신호가 아니라고 말씀드렸고, 자, 그 뒤부터 갭 하락하고 있는데, 자, 요 모습 감안하더라도 지금 갭 하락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시점이 일반적인 지지선도 깨고, 자, 그 아래 박스권 상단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요 종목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 부분 짚어드릴 거고요. 대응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모비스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이때 영상으로도 짚어드렸었는데 여기 부분 제가 잡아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그리고 요 구간 지금 지나왔고, 여기서도 제가 영상으로 분명히 알려드렸는데 그 후로 지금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오늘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이동하고 있는데, 자, 모비스 종목 같은 경우 제가 크게 두 가지로 살펴봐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요 부분이죠. 요 부분 한번 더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모비스 같은 경우는 자, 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세력 좋아하시잖아요. 자, 지금 세력 중에 가장 큰 세력은 뭘까요? 펀드일까요? 자, 여러분들이 얘기하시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 역시 이거 편, 이거 크게 보면 펀드죠. 다 개인들의 자금이 들어간 돈인 거고. 근데 경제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개인 비중도 작아졌고, 특히 우리나라는 이천사백에서 이천육백 박스권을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기존의 펀드 자금도 빠져나가면서 많이 쪼그라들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기존 강자들의 힘이 많이 약해졌단 말이죠. 그럼 지금 현재 가장 시장에서 센 세력은 뭘까요? 자, 정부입니다. 정부. 그러니까 재료가 있는데 정부 정책까지 같이 묶이면 큰 주가 상승을 발휘할 수가 있죠. 자, 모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신산업을 지금 첫걸음을 지금 내딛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자, 중입자 치료라는 게 뭡니까? 방사능 치료잖아요. 이게 고작 반년 전에 최초로 도입된 건데, 제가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중입자 치료가 방사선 치료인데, 자, 요 중입자 가속기를 만드는 핵심 부품, 자, 요거를 독점 공급하는 데가 어디입니까? 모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신산업이 지금 가시화되고 있는데 여기에 정책주로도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이 방사능 치료가 열두 번에 오천만 원이라 그래가지고 이 급여가 안 되다 보니까, 즉 보험이 안 되다 보니까 금 자체가, 금액 자체가 워낙 커서 자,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근데 암 비중은 점점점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급여와 추진만 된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거 정책주로 묶이고요. 초반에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세력 중 가장 큰 세력이라 할 수 있는 건 정부입니다. 그 중에 세금. 자, 사람이 피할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죠. 하나는 뭡니까? 죽음, 기침. 자, 세금이란 말도 있듯이 세금은 피할 수가 없죠. 이번에 확장 정책으로 세금은 더 많이 늘어났어요. 자, 다른 장비에 비해서 고가이고 효과가 좋다는 거 안, 아는데 일단 전립선 암에만 일단 실행을 해보고 추가 확대 계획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 그러니까 어쨌건 이게 정책주로 묶이기 시작하면요. 자, 모비스 같은 경우는 바탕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만 이익이 들어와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반등 포인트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독점 공급, 자, 요 부분이 정책주, 자, 요 부분이, 자, 재료도 초전도체로 묶여있죠. 자, 그 부분이 이 재료 자체가 중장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을 만들고 있다는 점, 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른 것도 있는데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다른 거 뭐 있습니까? 이거, 이거 있는데 이거 별 의미가 없어요. 이거 뭐, 자, 백억 원 자기사채 소각에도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는데 이거 솔직히 뭔, 이거 해석을 좀 잘못해서 그러는데 뭐 시장은 어떻게 그렇게도 돌아갑니다. 자, 무기명시 이권부 무보증 삼 호 전환사채잖아요. 자, 여기 전환이란 빠만 빼면은 이거 솔직히 자본금으로 들어가요. 부채가 아니고 이거 무보증이잖아요. 이거 잘 모르니까 어쨌건 이렇게 되는 건데, 어쨌건 이거 뭐 백억 갚아도 실질적인 주가가 시총이 천칠백억이나 되기 때문에 요 부분 감안하, 감안해서 보더라도 이거 별 의미가 없는데도 이십 퍼센트 올랐어요. 근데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이슈가 더 큰 게 전립선 암에만 일단 한다는데 이거 비중 확대되면 독점 공급하는데 이거 얼마나 가겠어요. 그러니까 재료 자체가 좋단 말이죠. 중장기 재료이기도 하고 이 부분이 더 중요한 겁니다. 아까 뒷부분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뒷부분에도 이십 퍼센트 강세를 띄었잖아요.
자, 재료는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 자, 추세적인 부분도 이제 보셔야 되는데, 자, 이런 부분 솔직히 저밖에 알려드리는 사람이 없잖아요. 자, 이런 부분을 개인분들이 체크하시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상단의 번호 공일공, 자, 육사일일, 자, 팔칠공육으로 간단하게 모자 찍어서 보내주시면 피디에프 파일로 이 대응 전략 자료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문자 찍어서 보내주시면 자, 문자로도 편하게 받아볼 수 있는데, 제가 안타까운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자, 요게 뭐냐면 매수 시그널 나간 건데 언제입니까? 구월 십구일 날 나갔어요. 구월 십구일 날. 삼천 원 돌파 시 뭡니까? 매수. 정확히 문자로 안내해 드렸죠. 그리고 청산, 자, 일 차 목표가도 안내해 드렸고 절반 매도했고, 자, 구월 이십칠일 날 이때, 이때 전량 매도해 드렸어요. 왜냐하면 추세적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그리고 급상승했잖아요. 그러면 이거 하락 반전 시그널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급등한 구간이기 때문에, 자, 요것도 퍼센티지가 있어요. 원래 추세 구간에서 상승이 어느 정도까지 됐을 때 주의 깊게 봐야 되고, 일단 익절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자, 나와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가. 자, 그 부분에 따라서 전량 청산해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위상단의 번호 공일공 육사일이 팔칠공육으로 자, 모나 문 찍어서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자료, 그다음에 문자까지 이렇게 받아보셔가지고 대응하실 수 있다는 거. 자, 이때 대응하셨으면 요 구간을 아무리 왔다 갔다 하더라도 여기서 매수 포인트 바-, 잡을 수 있는 그 구간은 없어요. 이때 제가 방송으로 말씀드렸잖아요. 갭 상승이라 이땐 주의해야 된다고. 그럼 이 구간을 다 편하게 지낼 수 있었을 텐데, 자, 대응을 잘못하셨던 분들은 자, 요 구간이 좀 인내 구간이라는 거. 이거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무조건 이용하시고 투자에 쓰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구독, 채널 홍보 많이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일단 재료가 좋아요. 모비스는. 그럼 추세적으로 봐야 될 텐데, 자, 추세적으로는 엄연히 지금 하락 추세가 맞긴 맞아요. 근데 단지 이제 거래량이 뒷받침이 안 돼서 급격한 하락은 되지 않을지라도, 자, 일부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계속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이거. 자, 추세라는 게 역사적으로 가장 증명된 방법이긴 한데, 이게 지금 현재 상태로만 추정하면은 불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며칠간의 추세 흐름을 봐야 되는데, 자, 거기에 따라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뭡니까? 자, 누구 손에 들어가 있느냐, 누구의 손에 이 주식이 대량으로 들고 있느냐. 자, 요 부분이 중요한 건데, 자, 외국인 오늘 좀 팔았습니다. 자, 판 거에 비해서 하락판 그렇게 크지 않고요. 자, 누적적인 측면 보시면은 여전히 외국인들이 많이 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자, 모비스라는 게 만약에 바탕이 좋았다면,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자, 포인트 잡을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빨리 나왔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 외국인들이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도 말씀드렸잖아요. 개인들이 투자한 돈으로 펀드나 사모펀드나 헤지펀드나 이런 걸 만들어서 자금을 굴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투자되는 게 아니라 투자 툴이 있다고. 투자 툴이 뭡니까? 즉 근거를 남기는데, 자, 근거에 따라서 자, 목표가 가치 산정이라 그러는데 뭐 그렇게 뺄게요. 그냥 목표가가 나오는 거고 그 목표가에 따라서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모비스가 바탕이 좋았다면 요 포인트를 금방 잡아서 따라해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종목은 물타기가 되고 어떤 종목은 매수 단가를 낮춘다고 표현하는 게 다 그런 이유 때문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장이 추세와 재료로 가기 때문에 자, 목표가 낮추면서 매입 단가 낮추면서 매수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바라지 않고요. 절대로. 자, 추세적으로 올라야 되는데 현재 추세는 자, 그렇게 진행되지 않다는 거, 며칠간에 더 간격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 재료로 비추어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이거? 좋죠. 자, 반등 포인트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현재 어려움을 가, 겪고 계신 분들이 하더라도 자, 요 포인트 꼭 잡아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해요. 자, 시장이 무한한 기회를 줍니다. 자, 시장에 상장돼 있는 종목만 해도 삼천 개가 넘는 거고, 그 삼천 개 종목들이 매일매일 기회를 주니까 자, 그 점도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는 한 번 먹고 나가서 발 뺄 수 있는 종목들이 아니에요, 다. 어쨌건 재료가 살아있으면 이런 종목은 몇 번이나 사고 팔아서 수익을 충분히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대응을 잘 하셔야 한다는 거고, 자, 위상단의 번호 공일공 육사일이 팔칠공육으로 간단하게 모자 찍어서 보내주시면 자, 기업 전망에 따라서 자, 포인트들 나올 거고요. 자, 투자 전략은 그 포인트에 따라서 신규 매수자, 기매수자 방법이 틀릴 거고, 거기에 따라서 매도가, 매수가 요런 부분이 정해질 거니까 요런 부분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되니까 요거 받으셔가지고 대응을 하라는 겁니다. 이거 백 퍼센트 무료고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용하셔야 돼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을 캐치를 하셔야 되는데 캐치를 할 수 있겠냐 말이죠.
자, 어쨌건 재료가 움직이고 추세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자, 요 부분에서 자, 개인들은 대응하기가 너무 힘든 시장이 점점 돼가고 있습니다. 박스권도 아래로 계속 내려갈 거고요. 자, 위상단의 번호 공일공 육사일이 팔칠공육으로 간단하게 모자 찍어서 보내주시면 요런 거 들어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를 피디에프 파일로 간단하게 문자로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자, 문자 찍어서 보내주시면 초반에 설명드렸던 그 문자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시장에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거 제가 필요할 때마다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여기 이렇게 껴넣어서 업데이트를 해드려요. 그것만 읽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위 상단의 번호 공일공 육사일이 팔칠공육으로 숫자 일 찍어서 보내주시면 자, 종목들이 있어요. 그냥 모비스만 손 빨고 기다릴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시장에 괜찮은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종목들 여러분들 미리 길목에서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내셔야 돼요. 일부 종목만 캡처한 종목들인데 포스코 디엑스 정확히 매수 시그널 드렸고요. 자, 매도 시그널도 드렸습니다. 자, 길목에서 잡아가지고 이백오십이 퍼센트 수익, 자, 두 달 만에 내드렸고요. 자, 이뿐만 아니고 자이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도 길목에서 잡아서 정확히 매수 문자 나갔고요. 자, 삼백이십칠 퍼센트 수익 냈다는 겁니다. 자, 클래시스 같은 종목도 이건 워낙 바탕이 좋았던 기업이기 때문에 매수가 대비 수익은 좀 저조했지만 이건 그냥 마음 편하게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어요. 이런 종목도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도 정확히 매수 문자 나갔고요. 매도 문자 해드렸고 삼백삼십삼 퍼센트 수익을 냈다는 거죠. 자, 요런 종목만 세 개 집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 드리니까 꼭 이용을 하시라는 겁니다. 중요한 포인트마다 대응 문자 나가요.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자, 요런 종목 여러분들을 가지고 가시면서 자, 모비스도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 안 돼요. 자, 위 상단의 번호 공일공 육사일이 자, 팔칠공육으로 간단하게 모자 찍어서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자료 받아볼 수 있다는 거고, 문자 찍어서 보내주시면 아까처럼 문자 나가서 손쉽게 대응해드린다는 겁니다. 자, 이때 정리하셨으면 이 구간은 편하게 지켜보는 구간으로 얼마나 투자 편하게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숫자 일 찍어서 보내주시면 종목 세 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드린다는 거예요.
자, 현재 추세로는 모비스를 추정할 수 없다. 하지만 재료적인 부분이 살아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손이라고 할 수 있는 정부 정책이 충분히 개입되고 있다. 요즘 재료가 가고 추세가 따라간다. 자, 대응만 잘하면 큰 수익을 먹을 수 있는 시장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프로였습니다.